지금 상당히 괴로워하죠.
음.
문제가 생긴 것 같거든요.
네, 지금 허벅지 뒤쪽을 잡고 있는 강백호 선수입니다.
아, 이렇게 되면 또 이강철 감독으로서는 또 아쉬울 수밖에 없겠는데요.
고개를 돌리고 있는 이강철 감독. 아, 지금 강백호 선수의 표정이 상당히 좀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인데요.
네, 지, 지금 정도의 그리고 통증을 호소하는 정도라면 부상 정도가 상당히 좀 심각해 보이거든요.
이게 지금 앰뷸런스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네, 들것이 경기장에 들어왔고 강백호 선수는 일단 오늘 경기는 이제 더 이상 좀 뛰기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정말 좀 큰 부상이, 예, 아니어야 될 텐데 좀 걱정이 많이 되긴 하네요.
음, 음. 예.
지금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.
네. 팬분들도 상당히 좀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강백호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이제 케이티 위즈에서는 좀 강백호 선수의 이탈은 굉장히 좀 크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어, 타이밍 자체도 지금 시기 자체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특히나 아, 여기서 이미 지금 어느 정도 좀, 예, 그런 모습을 보였었거든요.
아, 예.
이후에 전혀 지금 러닝이 되지 않는, 예, 또 모습이었고요.
음.